엄마의 입장으로 생각합니다. 가족의 입장을 생각하겠다. 항상 귀가를 반갑게 맞이하겠다. 식구들이 돌아오면 반갑게 맞이하겠다. 칭찬하고 감사하겠다. 이게 남하고서의 관계입니다. 주로 가족과의 관계죠. 그래서 나를 어떻게 다스리냐? 항상 행복하다고 생각하겠다. 단기 장기의 목표를 세우겠다. 분수에 맞게 살겠다. 나를 다스리는 거예요. 일을 하는 원칙은 아기 키우는 법을 공부하겠다. 아이들과 많이 같이 놀겠다. 책 읽는 모범을 보이겠다. 효도는 나 스스로 효도하는 모범을 보이겠다. 그렇습니다. 이게 평범한 겁니다. 평범하고 소박한 엄마, 엄마인데요. 이런 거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는 다릅니다. 그래 꼭 한번 만들어 보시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일육을 얘기할 차례인데요. 일일육 얘기할 차례인데 일일육이라. 아까 실천하는 방법으로 무슨 얘기를 했느냐 하면 십만 번 되풀이하라 그랬죠. 십만 번. 그렇게 하나로 딱 끝냈는데 이걸 조금 더 구조적으로 설명하면은 일일육입니다. 일일육. 어떻게 하느냐 그러면은 이제 한 가지 한 가지 덕목을 실천하는데 아까 내가 여러분들이 얘기하기에는 십만 번 외우라고 끝냈습니다. 근데 꼭 조금 구조적으로 설명하면은 일일육으로 하라 이겁니다. 일일육으로 하라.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한 달에 한 시간 가족회의 하세요. 한 달에 한 시간 가족회의. 지금 정하세요. 매달 첫째 일요일 날 저녁 먹고 여덟 시부터 아홉 시까지 가족이 둘러앉는다. 이렇게 가족회의를 하는, 하는 겁니다. 한 달에 한 시간 가족회의 하자. 지금부터 여러분 정하셔야 됩니다. 그게 일일입니다. 일일. 일일육에 일일이 겁니다. 한 달에 한 시간입니다. 왜 그렇게 했느냐 그러면은요. 안 해요, 엄마들이요. 뭘 하라, 인성교육 하라 그래도 내인데 들을 때는 말이지. 아, 알았습니다. 그래 놓고는 실제로 가서 조사해보니까 안 하는 엄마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러니까 한 달에 한 시간 가족회의 하라 이겁니다. 가족회의 하라. 인성교육이라고 거창소리 하지 마. 가족회의 하라. 그게 일일입니다. 그 다음에 가족회의는 어떤 순서로 하느냐 그러면은 여섯 단계로 해요. 제일 첫째 단계는 이야기를 하나 읽습니다. 여러분들 나눠준 책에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거 하나 펼쳐가지고 이야기를 하나 읽는 겁니다. 이야기를 하나 읽어요. 예를 들면 니크 부이치치 이야기를 읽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이야기를 외웁니다. 이야기는 잊어버리기 때문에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가족들끼리 들어가면 외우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겠어요? 한 달에 한 시간 모이는 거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한번 손 한번 들어보세요. 한 달에 한 시간.
예. 한 달에 한 시간 손, 여러분 대단하세요. 꼭 하세요. 손 안 든 분은 정직한 분이에요. 그러나 잘 생각해가지고 한 달에 한 시간입니다. 한 달에 한 시간 가족들끼리 모여서 회의하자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이제 제일 단계는 이야기 읽고, 두 번째 단계는 이야기를 외우고, 니코 보이지치 얘기 온 가족이 외워야 됩니다. 외워야 돼요. 그게 이 단계입니다. 세 단계가 아까 겁니다. 반복하는 겁니다. 반복하는. 행복하다, 행복하다, 반복하다. 이게 세 번째 단계입니다. 네 번째 단계는 식구들끼리 둘러앉아가서 경험을 얘기를 합니다. 사실요, 가족 식구들 간의 대화를 잘하는 집도 있어요. 대부분은 못해요. 엄마하고 아이들 사이에 대화가 없어요. 많습니다. 학교 갔다 왔니? 네. 공부 잘했어? 네. 어려운 거 없었어? 별로요. 재미있는 게 있었나? 없는데요. 나하고 같이 얘기하자. 바빠요. 이게 엄마하고 아이하고 대화입니다. 그러니까 뭐, 뭐, 아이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 도리도 없고, 내가 아이를 사랑한다는 표현하는 방법도 없고, 내 경험을 나눠줄 수 없고 이래요. 그런데 지금처럼 하면 이야기 읽고 이야기 외우고 외우고 안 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야기가 자연히 터집니다. 그러니까 엄마의 경험도 이야기해주고 아이의 소감도 물어보고 읽은 책의 내용의 내용도 국어 선생처럼 물어보고 이렇게 하면 대화가 돼요. 그 다음에 실천할 일을 정합니다. 실천할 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역지사지, 남의 입장을 생각하라. 아이 보고요. 그렇게 일러놓습니다. 그럼 아이가 역지사지 역지사지 했습니다. 그래도 아이는요, 실천을 해야 되는데 실천할 줄 몰라요. 그래서 실천할 일 간단한 한 가지를 정해놓고 약속을 시킵니다. 아이 보고 역지사지, 남의 입장 생각했지. 그러면 너 엄마 보고 엄마 입장 생각해서 뭘 할래? 엄마 보고 엄마 입장 생각하는 걸 끝나서 안 되고 엄마 입장 생각해서 네가 뭘 할래? 이게 약속을 받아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오 분을 엄마에게 바치겠다. 그러면 그 굉장한 효도 효자입니다. 하루에 오 분을 엄마에게 바치겠다. 그거는 엄마들이 negotiation 할 수 있어요. 나는 인마 이십사 시간 니한테 바쳤는데 니 내한테 얼마 바칠래? 오 분. 오 분이면 대단합니다. 그래서 하루에 오 분을 바쳐서 엄마 어깨를 주물러 드리겠습니다 라고 약속을 하든지, 하루에 오 분을 바쳐서 설거지를 하겠습니다 라고 약속을 하든지, 하루에 오 분을 바쳐서 매일 일기를 써서 엄마에게 편지를 보내겠습니다 하든지, 그렇게 해야 역지사지가 몸에 배요.
만약 여러분들의 아이들이 매일 여러분들에게 편지 한 장씩 쓴다면요, 여러분들은 극락에 간 것하고 같습니다. 엄청나게 기분 좋은 일입니다. 그리고 그거는 교육상으로도 그렇게 좋을 수 없어요. 아이가 정서가 맑아지고 사랑을 배우고 굉장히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역지사지 역지사지 십만 번 외운 다음에 뭘 하나를 꼭 하게끔 약속을 하는 겁니다. 그거는 아이만 약속하는 게 아니고 가족회의이기 때문에 엄마도 약속 하나 하고 아빠도 약속 하나씩 약속을 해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요, 이런 게, 이런 게 예입니다. 엄마의 입장을 생각해서 매일 한 줄씩 편지 쓰겠다. 아빠의 입장을 생각해서 아빠가 귀가하면 열렬히 환영하겠다. 아들은, 아들은요. 아빠 돌아오는 거 뭐 본체만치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들은 아빠 입장을 생각해서 열렬히 환영하겠다. 아내의 입장을 생각해서 진심으로 고맙다고 얘기하겠다. 남편의 약속입니다. 그 다음에 남편의 입장을 생각해서 부인의 약속입니다. 바깥에 일하느라고 얼마나 고생해서 여보 수고했어요. 하겠다. 친구의 입장을 생각해서 놀리지 않겠다. 시골에 계신 노모를 생각해서 한 달에 하루를 바치겠다. 한 달에 하루를 바치겠다. 어머니에게. 선생님을 위해서 언제나 열심히 듣겠다. 이런 것들입니다. 이런 것들요. 그렇게 해서 다섯 단계예요. 여섯 번째 단계는 실천했는지 안 실천했는지를 그 다음 달에 점검하는 겁니다. 그게 여섯 단계입니다. 그래서 일일육입니다. 자, 총정, 총정리하겠습니다. 좋은 엄마란 어떤 엄마죠? 좋은 습관을 길러주는 엄마예요. 습관 두 가지가 뭐죠? 역지사지하고 행복하다고죠. 그걸 하는 방법은 뭐죠? 십만 번 되풀이하는 거예요. 좀 더 구조적으로 얘기하면은 역지사지 행복하다를 좀 확장해서 일, 삼, 십을 만들고 십만 번 외우는 걸 좀 구조화해서 일일육오를 하고, 그렇게 여러분들이 일 년만 시행하면 여러분 가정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어려운 일은 한낱도 없습니다. 어려운 한낱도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자신이 이것을 습관화할 습관이 있느냐 없느냐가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자신이 내인데 들은 이 얘기를 좋다고만 알고 그냥 버리, 버리는 게 여러분들의 습관입니다. 강의 들으러 많이 다니지만 강의 듣고는 잊어버리는 게 여러분들의 습관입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배운 것은 실천하는 습관을 익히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강조할 것은요. 내인디 얘기 들었죠? 되게 수강했죠? 실천을 하는 습관을 만드는 겁니다. 실천하는 습관. 남의 입장을 생각하라 그랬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할아버지 입장을 생각해서 박수 한번 하세요.
이게 습관하기가 참 어려운 게요. 이 할아버지가 두 시간 동안 서서 강사료 일전도 안 받고 책도 공짜로 나눠주고 좋은 엄마 되시오라고 열 번을 더 하고 끝나면요, 전부 박수도 안 치고 가버려요. 그러니까 남의 입장을 생각하는데 그렇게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 내 이 얘기 하기 전에 여러분 몰랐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내 입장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아, 저 할아버지 참 고생했네. 내 그 말을 시행해야지. 이게 역지사지입니다. 마치겠습니다.